믿음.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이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. 시편 139편 12절. 네가 느끼든 못 느끼든 내 빛은 항상 너를 비추고 있단다. 칠흑같이 어두운 밤이면 때로 내 생각은 왜곡되고 파국으로 치닫기도 하지. 암흑 속에 갇혀 있다는 느낌이 들 때는 내게 어둠과 빛이 매한 가지임을 기억해라. 나는 항상 너와 함께하며 너를 향한 내 사랑은 결코 변하지 않는단다. 내게는 낮의 해보다 내 빛이 더욱 절실하지. 앞길이 어둡고 험할 때는 너를 인도하는 나를 신뢰하렴. 믿음으로 걷는다는 건 갈 길을 알려주는 레이더를 사용하는 것과 같아. 내 앞을 가로막고 있는 희뿌연 안개를 보지 말고 나를 바라보렴. 그러면 안개가 걷힌 길을 볼 수 있게 될 거야. 나와의 깊은 교제를 갈망하면 내 영혼은 내게 활짝 열리게 된단다. 내 사랑을 받으렴. 그러면 고통의 한가운데에서도 내 영혼은 기쁨으로 충만하게 될 거야.